라고.
포스코인터내셔널 1등 상사야?
형 1등 상사 어떻게 어디라고 생각하셨어요? 평소에?
대우인터내셔널.
<laughs> 기업 정보 캐치.
겟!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2018년 기준.
네.
여기 보면은 포스코 대우가 25조 1739, 거의 뭐 압도적으로 거의 이건 top 3가 아니라 이건 독보적 1위다. 여기서 top 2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삼성물산이겠고 top 3라고 부르는 사람은 SK네트웍스, top 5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현대종합상사겠지.
네네네. 어.
하지만 이건 일반적으로 했을 때 top 그냥 베스트 1이다.
어. <laughs> 아, 진짜요?
귀신 같더라. Top 3 중에 2위가 그런 경우는 없어.
그럼 캐치는 직업 정보 사이트로서 몇 대?
<laughs> 어?
네.
와, 이게 근데 영업이익이 2018년 기준에 4,700인데 작년에 6천억을 넘어섰다고 하는 거야.
어. 네.
역대 최대 실적.
일단 제가 뭐 그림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뭐 미얀마 가스전.
이거 거북선 아니야?
근데 이 미얀마 가스전 때문에 요즘에 포인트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상사가 만들어진 제품 서비스를 유통하는 역할만 했다면 이건 진짜 만드는 거예요, 이제.
그치. 그럼 이건 상사가 아니잖아.
종합 사업회사로. 아, 이제 사업까지 하고 싶다.
종합사업회사로 다 하겠다?
네, 해가지고
골목시장 침범하겠다?
에휴 참 심란하다. 아유.
보통 연간 3에서 4천억 원까지 영업이익이 이 가스전에서 다 나온다고 해요.
뭐야? 야, 이거 뭐야? 거의 절반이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네.
야, 그럼 이게 어떻게 종합상사야? 자, 아무튼 그 영업이익의 반은 가스전에서 나오는 거고 나머지 반은 이제 그 포스코의 어떤 철강 제품을 유통하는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하겠죠.
음. 어. 아, 근데 여기가 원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아니었다고 해요?
아니었어. 이게 원래는 대우인터내셔널이었다가 2010년에 포스코가 샀습니다.
음. 아. 어.
그때 포스코랑 어디 붙었을까? 어딜 것 같아? 그 실패 아이콘. 아니야, 실패 아이콘이 아니라 아무튼 좀 이렇게 잘 안 되는 데들.
포스코랑 <laughs> LG?
롯데.
롯데?
근데 포스코가 이겨서 대우인터내셔널 먹었고, 그래서 호시탐탐 노린 거야.
어. 음.
아, 포스코인데 이름을 대우를 쓰는 거잖아.
음.
짜증나잖아.
아.
그 다음에 포스코 대우로 바꿨어.
두 개의 기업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러다가 최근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아예 바꿔버렸어. 대우를 떼낸 거야.
아, 네.
대우라는 이제 이름은 역사의 뒤안길로. 안녕, 여러분들 안녕.
채용 공고 캐치.
겟.
모집 직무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국내 영업 경영 지원이랑 자원 개발. 아, 이게 회사 그 내적으로 내부적으로 자원 개발 엄청 밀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사실 공고상으로.
자원개발. 그러네. 그러네 진짜.
그래서 뭐 세부 직무를 살펴보면 해외 영업, 국내 영업, 프로젝트 개발, 경영 지원. 그 전공은 또 전공 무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우대사항으로 이게 당연한 겁니다. 제2외국어 상급자, 전역 장교가 있습니다.
아, 전역 장교. 아니, 왜 장교를 우대할까?
네.
나 이런 걸 좀 이해를 못하겠어.
말 잘 듣고 시간 엄수하고.
말은 잘 듣고. 그 나랑 좀 안 맞아. 근데 또 그 친구들의 분위기는 진짜 군대에 오래 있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약간 상명하복에 진짜 좀 특화돼 있고 항상 같이 하려 그래.
아, 네. 아, 그리고 이제 뭐 전공을 진짜 많이 보는데 전공 관련 사업이랑 연계해서 전략을 짜는 게 좋다.
나랑 안 맞아.
뭐 자소서를 쓰든 면접을 보든. 이제 우크라이나 곡물터미널 사업 들어보셨어요?
어?
<laughs> 네.
아, 들어봤지. 우크라이나 하면 또 그 미녀들이 많은 나라로.
뭐 우크라이나가 이제 러시아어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뭐 러시아어 많이 볼 거고 이런 식으로 약간 전공도 확실히 중요하다. 이제 제2외국어보단 영어가 더 중요할 수 있다. 아, 제2외국어 중요할 것 같은데 영어가 더 중요하다. 이게 왜냐면 현재 인력을 채용하더라도 영어를 잘하는 사람 채용하고,
그치. 만국 공통어야 사실은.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고객사를 가더라도 영어 잘하는 사람 많으니까. 뭐 전형 절차에 대해서 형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자, 그렇습니다. 이 전형 절차가 서류 전형, 그 다음 AI 면접, 그 다음 1차 면접, 2차 면접.
음.
어떻게 보면 면접이 총 3개인데 AI 면접이 사실은 그렇게 변별력 아직 두진 않아요. 기업에서도 AI 면접을 보면 저장된 게 있잖아.
아,
그걸 보면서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게 인사팀이 더 힘들대. AI 면접에서 넘어온 결과를 갖고 합불합 나뉘고 그 다음 1차 면접 넘기는데 못 믿겠는 거야.
네네네.
그래서 자기들 눈으로 그냥 AI 면접을 다 보고 있다는 거야. 아무튼 뭐 AI 면접도 인사팀이랑 보는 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AI 면접 볼 땐 AI라고 생각을 해서 웃장 까고 막 문신 막 이렇게 드러내고 막 담배 피면서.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 1차 면접은 직무 역량 평가고 2차 면접은 가치 적합성 평가.
네.
아.
서류 접수 마감일은 31일까지.
여기도 아무튼 저희가 계속해서 이렇게 공채를 진행하는 기업들한테는 좀 우리가 경의를 표해야 돼. 취준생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 칼을 갈았는데 칼을 쓸 데가 없는 거야. 근데 벨럼이 생긴 거야.
네.
야, 포스코인터 포인터다. 야! 칼이 부러지고. 아, 자소서 문항 한번 볼까요?
1번은 회사 선택 기준, 그리고 그 기준에 적합한 이유를 기술하여 주십시오.
입사 지원 동기입니다.
2번은 본인을 대표할 수 있는 이력 3가지를 기술하여 주십시오. 3번은 타인에게 영향력을 발휘하여 긍정적인 방향으로 상황을 변화시킨 경험이 있다면 자유롭게 기술하여 주십시오. 4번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효과적으로 해결했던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 이런 겁니다.
이게 1500바이트니까 하여튼 600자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길진 않아. 근데 나는 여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취준생들이 경험이 사실 솔직히 한 5개 내외야. 근데 여기는 1번에 경험 하나, 2번에 3개, 3번에 하나, 4번에 하나, 이 6개를 풀어 써야 되는 거야. 이게 풀어 쓰는 것보다도 경험 선정이 너무 힘든 거야. 다 다른 경험을 쓸 수는 없잖아. 내 생각에는 하나의 자기의 어떤 강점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뭐 직무 경험 있겠지? 그걸 한 2개 정도 활용하면 돼. 내가 예를 들어 인터넷 따면 인터넷 쓸 때 경험 하나, 둘, 그다음에 뭐 학교 때 경험 하나, 동호회 경험 하나, 그다음 알바 경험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면은 6개 정도 나옵니다.
네. 아, 형의 키 경험은 뭐예요?
나? 나 때는 뭐 나는 뭐.
네. 형은 뭐. 그 다음에 이제 1차 면접이랑 2차 면접이 있다고 해요. 1차 면접은 다대다 직무 면접, PT 면접, 토의 면접, 영어 면접, 제2외국어 면접.
와우! <laughs> 와우!
<laughs> 네, 이거를 하루에 싹 다. 그래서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게 제2외국어 면접은 필수가 아니라고 해요.
아, 자기가 뭐 제2외국어 전공했던 사람들은 보는 거고.
네, 선택해서. 네네네. 네, 그냥 가점만 주는 정도지 이게 필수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와, 근데 진짜 너무 과하다고 할 수는 없어. 난 이 면접 전형이 취준생 입장에서는 아, 왜 이렇게 많이 하겠는데 실제로 일을 하게 되면 여기 바로 투입되는 거잖아.
네.
우리가 미생을 봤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외국과의 업무를 진행하는 뭐 그런 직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되는 거야. PT도 내가 직접 해야 될 수도 있고 실제로 이런 일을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미 갖춰진 인재를 좀 많이 뽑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서 오세요. 지오지아입니다.
정장 초보
고객님을 위한 제품 데일리 슈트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취남
구김이 적은 미라클 셔츠, 당신을 위한 바로 그 제품.
사회초년생 정장 지오지아. 근데 면접 질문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냉장고를 남극에 팔아야 한다면, 아, 이거 뭐 팔아야 한다면?
이런 거 너무 뻔한 질문이야. 냉장고는 이게 식음료를 보관하는 기계잖아. 최상의 상태가 유지될 수 있도록 우리 냉장고는 단순히 그냥 온도만 낮은 게 아니다.
네.
그 음식이 가장 신선하게 보관될 수 있는 온도를 맞춰서 보관해드린다.
아, 뻔한 질문에 뻔한 대답 아닌가요, 너무?
모든 질문에서 자기 칼라를 드러내려고 그러면 안 돼.
딱 눌러야 한다.
일반적인 질문에는 일반적으로 답해주고 대신에 내 경험이나 내 역량을 묻는 질문은 내 경험이 특별하잖아. 그런 질문에는 특별하게 답을 하면 되는 거야.
아.
요거 뭐.
그럼 지금 일반적인 대답을 하셨으니까 특별하게 한번 <laughs> 부탁드릴게요.
오늘 아침에 읽은 신문 기사 제목은?
블랙 먼데이.
<laughs> 그리고 뭐 임원 면접은 확실히 압박 면접이었습니다.
아, 압박 면접 있어 또.
네.
와.
일부러 트집 잡을 건을 찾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압박 또 압박. 와, 이렇게 상사업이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이 압박을 얼마나 견디는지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니까. 이게 진짜 또 클라이언트도 직접 만나는 경우가 많잖아.
그렇습니다.
보통 을이야. 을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견뎌내야 되는 뭐 그런 과정인 거고.
맞아요. 네. 현직자 리뷰 캐치. <laughs> 이제 장점 먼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모든 것이 좋았다. 직장인의 꿈. 스트레스조차 즐겁다.
이게 장그랜데?
네. 그리고 문화비도 챙겨주고 대기업답게 복지가 잘 되어 있어서 만족한다.
장점. 자, 단점. 아무리 생각해도 없다. 업무 과잉 열정 및 몰입으로 인한 건강관리는 본인의 몫. 아, 근데 이 사람은 약간 워커홀릭 같은 사람 있잖아. 그러니까 일이 자기에 맞는 거야. 또 거기에 대한 또 보상을 해주다 보니까 여긴 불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건 인사팀 같지도 않아요. 이건.
아니, 좀 정신과 치료. 자, 그 다음 술자리가 잦아 술을 먹지 못하면 고역. 와, 이런 것들은 또 내부 회식도 있겠지만 업체 미팅할 때 끝나고 나서 또 술 먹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
네. 네. 네.
이러면 좀 힘들어질 수가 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잡플래닛 한번 평가 보겠습니다. 종합상사 중 최대 규모, 최고 대우, 제대로 무역과 해외 영업을 배워볼 수 있음, 뛰어난 선배와 동료들. 장점, 거래 규모가 가장 큼, 뛰어난 실력의 선배들, 주재원 근무 기회. 단점, 무역 전체적으로 성장이 둔화되어 앞으로의 전망이 어두움, 이직을 하더라도 분야가 제한되어 있어 3, 4년차 이전에는 새로운 일을 찾지 않으면 이직이 어려워짐.
보통 근데 이런 건 이직이 어렵지만 자기가 사업을 차리기 좀 쉬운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아는 형도 무역회사 다니다가 자기가 그 회사를 차렸어.
네. 그 오퍼상이라고 하지 않나요? 중간 무역상인데 좀 작은 거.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런 것들을 차려서 지금 저 이탈리아에서 아, 망했겠다.
음. 음.
씨. 자, 다음 포스코 문화가 점차 들어오면서 대우가 가지고 있던 상사 문화들이 조금씩 사라짐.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1등 상사. 이런 거 괜찮네. 자, 장점 1, 2 상사를 다닌다는 자부심. 능력 있는 실무진에게 일을 배울 수 있음. 일에 대한 열정이 있다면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고 보상받음. 연봉이 다른 상사들보다 높다. 단점, 송도에 산다는 점. 포스코의 자회사인 만큼 포스코에서부터 떨어지는 내부 갑질이 있음. 차장급 이상은 일을 잘 안 하고 관리만 하고. 좋은 회사야.
네, 다음 대기업. 특히 송도에서 포스코인터내셔널 다닌다고 하면 알아줌.
아, 유명하지.
네, 장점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입사해서 개인이 성장하기 좋아요. 단점, 회식에서 술을 그냥 박스채로 마신다고 보면 됩니다. 아, 이게 술 얘기가 계속 나와요.
자, 다음 구성원의 empowerment를 강하게 부여. 드라마 미생을 보고 왔다면 돌아가시기 바람. 본인이 하고 싶은 직무 분야에 대한 고민을 하고 오기 바람. 이거 되게 현실적인 조언이다, 그치? 장점, 구성원에게 empowerment를 empowerment 자꾸 뭔데 empowerment야?
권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이 어떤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그게 크다. 왜냐면은 사업 하나를 운영하고 이래야 되니까.
아무튼 면접 때 empowerment라는 단어를 쓰면 여긴 플러스입니다.
네.
저는 굉장히 empowerment가 강한 사람입니다. 이런 거 있잖아. 이러면 이 새끼가 이러면서 자소서 다시 한번 보게 되고. 저희가 그 회식합시다 삼성물산 상사편도 있어요.
네.
거기 보면은 그 형도 그만둔 거야. 너무 일에 사람이 말리는 거야.
구나.
어쨌든 이 시차가 다른 기업을 맡으면 시달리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인간성을 많이 버려야 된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전화가. 네. 아, 경쟁 때문에요?
경쟁도 경쟁이고 그 회사를 X야 되면은 막 X야 된대.
네.
갑질이 아니고 그건 어쨌든 그 업종 문화야. 다른 회사만 X는 게 아니라 우리 다른 부서, 옆팀 이런 데랑도 엄청 싸운다 그러더라고.
네. 네.
내가 대리인데 차장이 그쪽 팀 담당이야. X는 거야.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차장 진짜 박스 갖고 와! 옥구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죠?
네.
저요? 갑자기요? 아, 저는 네, 여기 뭐 지인들이 좀 다니고 있어요. 다니고 있는데 사실 뭐 연봉 이거 진짜 만족하더라고요.
만족해?
아, 돈 진짜 만족을 하는데 한 6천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라 생각하면 되는 거지 우리가? 초봉이?
네, 초봉이.
와우.
물론 뭐 수습 기간이 있어서 그때는 뭐 100% 못 받지만 이후에는 뭐 300, 300, 600 이렇게 분기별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1월 300, 2월 300, 뭐 3월 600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와. 가스전빨이야. 어서 오세요. 지오지아입니다.
정장 초보
인데요. 무난하게 매일 입을.
고객님을 위한 제품 데일리 슈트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취남.
귀차니즘이 심하고 다림질은 절대.
구김이 적은 미라클 셔츠, 당신을 위한 바로 그 제품.
사회초년생 정장 지오지아.
면접 때도.
지오지아. 네, 합격이요? 산뜻한 첫 출발 지오지아.